2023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오늘 마지막 주일, 마지막 날, 오늘은 특별히 한 해를 돌아보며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왔는가 그것을 점검하는 메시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설교 제목을 그래서 잘 달려오셨습니까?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바꿔본다면 믿음의 경주 잘 달려오셨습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바꿔본다면 올 한 해 믿음의 경주 잘 달려오셨습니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경주를 평가하는 두 가지 기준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 두 가지 기준에 비추어 볼 때 여러분 올 한 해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왔는가? 그리고 그 기준에 비추어서 내년도 한 해도 잘 달려갈 수 있기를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고 축복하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믿음의 경주를 평가하는 첫 번째 기준부터 볼까요? 첫 번째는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인내했는가입니다. 그것이 바로 첫 번째 기준입니다. 스크린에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첫 번째 포인트는 짐을 벗어버리고 인내했는가. 자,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죠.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앞선 11장, 히브리서 11장은 별명이 믿음장이죠. 그 믿음장에서 믿음의 조상, 믿음의 증인들이 어떻게 살았는가를 한 명씩 한 명씩 쭉 열거한 후에 이제 12장으로 넘어옵니다. 여기 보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 있다 말씀했죠. 이 허다한 증인들이란 바로 앞선 11장에 소개한 그런 믿음의 의인들, 그 사람들을 두고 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그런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서 얻는 한 가지 교훈이 있으니 그것이 무엇이냐? 그들 모두 믿음의 경주를 했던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그 믿음의 경주를 어떻게 뛰었느냐? 여기 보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그리고 또요, 인내로서 달렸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여러분 머릿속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달리기 경주를 한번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스테디움 안에 트랙 스타팅 라인에서 탕 소리가 나면서 지금 뛰고 있습니다. 무겁고 거추장스러운 것 만약에 입고 있다면, 갖추고 있다면 어떨까요? 예. 잘 뛰려면 복장이 가벼워야죠. 당연한 거죠. 혹시 뜀박질 하려고 하는데 뭐 갑옷, 가죽옷 입고 털옷 껴입고 그러고 뛴다라고 하는 건 그건 어리석은 일이잖아요. 제정신이면 그러질 않습니다. 심지어 군인들도 여러분 완전 군장으로 뛰는 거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가볍게 하고 뛰어야죠. 저 같아도 다시 제가 군 시절로 돌아가서 완전 군장 뺑뺑이 돌라고 하면 저는 다른 건 몰라도 그거는 하고 싶진 않아요. 무거운 짐 짊어지고 뛰는 거 여러분 얼마나 힘듭니까? 제가 실제로 이제 군생활 하다가 여러분들께 좀 아예 오늘 비밀을 또 하나 이렇게 또 알리네요. 제가 군생활 하다가 실제로 여러분 군생활하면 얼마나 배고파요. 그 나이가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나이잖아요. 그 당시 그 나이가. 제가 내무반에서 몰래 라면을 끓여 먹다 한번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소대장님인지 대대장님인지 모르지만 그 걸려서 완전군장하고 하루 종일 연병장을 돌라고 벌을 받았어요. 제가 지금도 생각하기에 너무너무 그게 고통스러워 싫더라고요. 지금도 다시 하라면 뛰는 건 어떻게 뛰겠는데 헬멧 쓰고 총 메고 완전군장하고 뛰는 거는 이건 정말 힘들어요. 여러분 뜀박질의 기본 요령은 가벼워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뭐 3살짜리 어린애도 다 아는 사실이잖아, 이거는. 그러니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을 무겁게 짓누르는 짐이 있다면 그건 다 내려놓는 게 지혜입니다. 그게 뜀박질의 지혜죠. 마찬가지로 믿음의 경주도 똑같습니다. 여기 모든 무거운 것이란 말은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가질 수 있는 온갖 종류의 세상적인 염려를 다 총괄하는 말이에요. 염려, 의식주에 관한 염려, 먹고 살 거, 입고 살 거, 어디서 살까, 건강에 대한 염려, 가족에 대한 염려, 그런 모든 염려를 다 포함하는 말이에요. 그런 여러분 올 한 해 돌아보시면 여러분 어떻게 그런 무거운 짐들 다 내려놓고 벗어버리고 달려오셨습니까?
아니면 홀가분하게 다 버리지 못하고 짊어지고 달려오셨습니까? 물론 우리가 함부로 내려놓을 수 없는 짐도 있어요. 예수님만 해도요, 여러분 마태복음 8장 17절 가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님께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고 말씀해요. 예수님 짊어지신 게 있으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그것을 짊어지시기 위해서 결국 십자가까지 지신 것이죠. 우리의 연약함과 허물과 아픔과 슬픔과 고통, 그 모든 것을 짊어지시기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까지 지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살다 보면 우리도 내려놓을 수 없는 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책임지고 해야 하는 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거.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약속 때문에 역경이나 고난의 길을 걷게도 하신단 말이죠. 짊어져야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짊어져야 할 짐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런 짐들이 아니고서는 여러분, 세속적인 짐이라면, 세상적인 짐이라면 내려놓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렇죠? 무거운 짐 내려놓을 줄 아는 것도 지혜입니다. 여러분, 본질적으로 짐은 내려놓는 게 편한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 올 한 해 돌아보면 어떠세요? 여러분들 이게 삶의 스케줄에 내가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그 to-do list라고 하죠. 뭐 뭐 해야 한다는 그 목록 리스트, 그걸이 빡빡하게 그거에 중독되어서 혹시 열심히 그렇게 달려오셨습니까? 혹시 오늘 지금도 이 예배 끝나고 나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어디 가야 돼, 누구 만나야 돼, 혹시 그런 압박감에 지금 시달리고 있는 건 없으세요? 아니면 정반대로 그런 짐은 다 내려놓고 하나님 만나는 일, 오늘만큼은 내가 하나님 만나는 일에 집중하리라, 그 마음으로 혹시 이 예배 가운데 오셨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만나는 일에 방해가 되는 모든 무거운 짐은 다 내려놓으시고요, 부디 하나님 만나는 일에 열중하셔서 그분께서 주시는 쉼과 힘을 온전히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려놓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여기 보면 얽매이기 쉬운 죄도 벗어버리라고 되어 있죠. 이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얽매이기 쉬운 죄.
우리가 누군가를 향한 미움, 시기, 질투, 증오, 탐심, 음란 이런 걸 다 포함하는 말입니다. 그런 거 다 벗어버리라는 거죠. 그런 죄악 가운데 살다 보면 믿음의 경주를 온전히 달릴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그런가 하면 여기 믿음의 경주를 할 때 또 하나 중요한 덕목이 있습니다. 아까 무엇이었죠, 여러분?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그 다음 인내입니다. 신앙의 경주에도 여러분 인내가 중요합니다. 물론 이건 세상 모든 매사가 마찬가지죠. 우리 내 삶은 여러분 인내가 중요합니다. 끈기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인내 잘 참는 것은 이 믿음의 영역에서, 믿음의 경주에서는 절대적입니다. 여러분 토끼와 거북이 얘기 잘 아시잖아요. 이솝우화에서 그 자만했던 토끼가 결국 승리하지 못한, 그러나 느림보 거북이가 결국 끝끝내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끝까지 인내하면서 성실하게 달렸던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쩌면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셨을지 몰라요, 지금까지. 그렇지만 우리 믿음의 경주는 단거리 이 스프린터 경기가 아니잖아요. 우리 믿음의 경주는 장거리 마라톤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 그 경주에 다른 무엇보다 인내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1절에 아까 경주라는 말 헬라어 원어로 보면 아곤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단순히 달려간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거는 투쟁하며 싸운다는 뜻이 그 안에 있어요. 경주가 여러분 그런 거예요. 생각해보면 우리 신앙생활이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대충대충 뭐 예수 믿고 어슬렁어슬렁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신앙생활이요. 믿음의 경주는 투쟁이잖아요. 예수 믿는다는 거 여러분 세상 살이에서 얼마나 어려워요. 분투죠, 분투. 달리기 경주 실제 뛰는 선수들 보세요. 올림픽 경기 같은 데 보면 여러분 죽기 살기로 뜁니다. 그 선수들 어떻게 하든 이기려고. 그게 바로 믿음의 경주에 나간 선수, 바로 여러분과 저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가벼운 조깅 정도의 경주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분투하며 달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펼치려면 뭐가 필요하다? 바로 인내가 필요하다. 근데 그 인내는 그러면 우리가 부단히 노력하면 다 얻을 수 있느냐? 아니요. 여러분 오늘 말씀 잘 보세요. 그 인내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믿음의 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때 그분께서 우리에게 인내할 힘을 주시고 능력도 주셔서 이 경주를 완주하게 하시고 이 싸움을 이겨내게 하심을 믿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분위기를 좀 전환하면서 조금은 좀 생뚱맞게 들릴지 모르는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 어쩌면 살아생전 처음 들으시는 질문일 수도 있어요. 자, 노아의 방주에 달팽이가 탔을까요? 안 탔을까요? 이런 질문 처음 받아보시죠. 노아의 방주에 달팽이가 탔을까요? 안 탔을까요? 뭐 이렇게 고민하세요? 답은 뻔하잖아요. 탔으니까 지금 이 지구상에 달팽이가 존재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근데 여러분, 달팽이의 속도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제가 구글링을 해봤어요. 찾아보니까, 조사해보니까 달팽이 중에 제일 빠른 정원 달팽이라고 하는 녀석이 시속 0.048km예요. 1시간에 48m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따지면 저 뭐 교회 현관 앞 거리라고 할까요? 1시간에. 뭐 대략 그래요. 여러분 근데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저는 솔직히 말하면 생각보다는 빨리 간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 정도면. 그럼 여러분 상상이지만 그 달팽이가 노아의 방주에 타려고 했을 때요, 주변 동물들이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아마 속이 답답해서 미치려고 하는 애들도 있지 않았을까요? 성질 급한 동물들 같으면 아마 숨 넘어가지 않았겠냐 말이에요. 달팽이 보면서 빨리 와라 좀. 참으로 놀라운 것이요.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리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이 포인트를 캐치합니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뭐라고 했느냐? 달팽이는 인내 하나로 방주에 도달했다. 달팽이는 인내 하나로 방주에 도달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의 경주입니다. 아무리 느려도 인내 하나로 우리는 구원의 방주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경주, 신앙의 경주 잘 생각해 보세요. 달팽이 경주 같지 않습니까? 아니, 다른 이유에서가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얼마나 속 터지시겠어요? 아니, 좀 빨리 좀 달려라. 왜 거기서 머뭇거리고 있니? 왜 엉뚱한 데로 가고 있니? 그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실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 여러분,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려면 우리로서도 인내, 애쓰는 모습이 있어야 하지만 하나님도 마찬가지세요. 하나님 우리를 보고 얼마나 지금 참고 계시겠어요? 얼마나 인내하고 계시겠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경주는요, 우리 힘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성경 말씀 보세요. 믿음의 경주를 위해서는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누구를 바라보라? 예수님을 바라보라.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분께서 인내할 힘을 주시고 그분께서 직접 우리의 손을 붙잡고 걸어가 달려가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맞아요. 믿음의 경주를 판단하는 그래서 두 번째 기준은 무엇이냐? 두 번째 판단 기준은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았는가입니다. 첫 번째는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달려왔는가 하는 것이었죠. 두 번째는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았는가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어떠셨어요? 자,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2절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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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어요? 우리가 자주 지나가는 길도 평상시에는 눈에 띄지 않는데 어느 날은 갑자기 눈에 확 들어올 때가 있어요. 뭔가가. 맨날 지나치는 길에 보지 못했던 것인데. 예를 들면 저는 이제 아내랑 가끔 같이 차를 타고 가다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는데 이상하게 그날은 한국차 얘기를 했는데 길에 다 한국차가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런 때가 있다고요. 막상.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 하는 것보다 사실 어떻게 그것을 인지하느냐, 지각하느냐가 더 중요할 때가 있어요. 이게 심리학적 용어로 선택적 지각이라고 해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선택적 지각, selective perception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이 정보를, 현상을 내가 객관적으로 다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주관적으로 나에게 유리하고 특별한 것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지각하는 거예요. 인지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심리학적으로 살아갈 때가 많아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여러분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은 인지하셨을 수도 있고 지각하지 못하셨을 수도 있지만 올 한 해 여러분들 곁에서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여러분과 동행하고 계신 분이 있다라는 것 여러분 아셨습니까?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선택적으로라도 믿는 사람들은 일부러라도 지각하고 인지하며 살아야 해요. 그분을 바라보아야 그분께서는 여러분을 지금 바라보고 계시거든요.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이 믿음의 경주 그분과 함께 끝까지 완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믿음하면서 믿음의 영웅들 가르치고 배우려고 하지만 진정으로 바라보아야 할 믿음의 영웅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 지금도 이 순간에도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 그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이 길 끝까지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믿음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그래서 이 말씀 갖고 두 가지 교훈을 좀 적용하면서 오늘 좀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이게 어떤 뜻이냐? 첫 번째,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이게 어떤 뜻이냐? 여기 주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주라고 하는 말이 헬라어로 보면 원래 이게 ἀρχηγόν이라고 하는데 이게 저자란 뜻이에요. author. 이 책 저자. 지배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의 주라고 하는 건 믿음의 저자란 얘기예요. 믿음의 창시자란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믿음, 나의 믿음, 나의 믿음 얘기하지만 근본적으로 그 믿음은 누가 주신 겁니까? 예수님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그런 뜻입니다. 우리 믿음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 믿음의 시작이 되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기 온전하게 하시는 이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헬라어로 τελειωτήν이라고, 이게 완성자라는 얘기예요. 완전자, perfecter. 그러니까 완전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종합해보면 무슨 말이냐? 우리 믿음을 시작하게도 하시고 끝까지 완성하게도 하시는 분은 누구시냐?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믿음을 처음부터 주셨고 그 믿음의 끝까지 완성된 결과물, 피니시 라인까지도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 경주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뭐 하라고요? 바라보라, 바라보라. 여러분, 여기 바라보라는요, 그냥 멀뚱멀뚱 멀찍이서 이렇게 그냥 뭐 하나 수수방관하란 얘기가 아니에요. 이 바라보라는요, 집중해서 주목하라는 얘기예요. 원래 뜻이 그렇습니다. 영어 성경 NIV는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 fixing your eyes, our eyes on Jesus라고 했어요. 픽스, 고정시키란 얘기예요. 우리의 눈을요. 누구에게? 예수님께. 그게 바라보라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 저 한번 봐주세요. 눈 뜨시고 이제 이게 바로 바라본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그 모습, 예수님을 그렇게 바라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주목해서 집중해서. 예수님이 여러분을 지금 바라보고 계신데 여러분은 눈 감고 예수님이 있는지 없는지 그렇게 보실 게 아니고요. 눈 뜨시고 부릅뜨시고 그분을 주목해서 집중해서 여러분의 모든 신경세포 하나하나까지도 그분께 집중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뜻이에요. 그게. 자, 이 말씀을 한번 적용해 볼까요? 여러분, 살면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냐는 게 참 중요하죠. 공감하실 거예요. 세상에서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너의 인생 목표를, 타겟을, 목표를 좀 높게 잡아라. 낮은 거보단 기왕이면. 내가 닮아야 할 모델, 기왕이면 훌륭한 모델을 잡아라. 그렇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 설정한 목표와 모델을 바라볼 때 우리가 거기에 맞추어서 성취도 할 수 있고 닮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세상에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하물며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믿음의 경주에서 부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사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경주에 우리를 판단하는 기준이에요. 자, 그럼 예수님께서 도대체 어떤 일을 하셨길래 우리의 믿음의 주가 되시고 완전하게 하시는 이라고 이런 칭호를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떤 일을 하셨길래? 오늘 마지막으로 이걸 나눕니다. 답부터 말씀드리면 바로 십자가, 그 기쁨입니다. 자, 2절 말씀 다시 한번 주목해서 이 말씀 보시죠. 특별히 후반부에 주목해서 보십시오. 2절을 <clears throat> 제가 처음부터 읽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자, 그는부터 같이요. 시작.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아멘. 여러분, 여기 기쁨이라는 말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자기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 십자가를 참으셨다고 하잖아요. 그 기쁨이 어떤 기쁨이었을까요? 여기 이 말에 의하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 우리 인간적인 시각으로 보면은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상급을 받으신 거잖아요. 예수님께서도 그 앞에 있는 기쁨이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되실 기쁨 아닐까? 그걸 위해서 참으시고 십자가 지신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맞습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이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주신 깨달음이 하나 있어요. 뭐냐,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은 건데, 여러분, 예수님의 이 기쁨은 하늘 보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 그 기쁨만이었을까요?
예수님의 기쁨이 무엇입니까? 정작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여러분과 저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영혼을 구원하신 기쁨을 누리신 거 아닙니까? 탕자의 비유가 무엇입니까? 잃어버린 아들을 다시 찾은 기쁨 아닙니까? 예수님 공생애 내내 말씀하신 게 무엇입니까? 우리 영혼을 구원하는 열망과 갈망을 내내 선포하시고 다니셨잖아요. 자기가 오신 게 무엇 때문이라고요? 의인을 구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누구? 죄인을 구하러 오셨다고요. 그게 예수님의 기쁨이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대하셨던 기쁨은 하늘 보좌에 앉으시는 기쁨만이 아니셨을 것 같아요. 그 기쁨은 바로 우리 영혼, 여러분과 저의 영혼이 구원받는 예수님만의 기쁨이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과 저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 기쁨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부끄러움을 참으셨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그 기쁨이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왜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까? 우리 믿음을 끝까지 끌고 가실 분이시긴 하지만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셨잖아요. 이겨내셨잖아요. 그러니 그 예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마음에서라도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말씀을 교회에 한번 적용해 봤어요. 어느 교회가 좋은 교회일까요? 어느 교회가 기쁨이 충만한 교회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린 여러 가지로 좋은 교회, 기쁨이 충만한 교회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비추어 볼 때 교회는 영혼 구원으로 인한 기쁨이 충만할 때, 그 기쁨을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진정 좋은 교회, 진정 기쁨이 충만한 교회라고 여겨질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2023년 돌아보면 혹여라도 이것이 부족했다면 24년 새해는 이 일로 우리 안에 그 기쁨이 충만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우리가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잘 달려오셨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 그 질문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올 한 해 믿음의 경주 잘 달려오셨습니까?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인내로서 예수님 바라보면서 달려오셨습니까? 혹시라도 이 대답에 주저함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제라도 새해를 준비하는 이 시기에 여러분 마음 가운데 결단이 있으면 좋겠어요. 새해는 우리 모두 모든 무거운 것 다 내려놓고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 믿음의 경주 우리 주님과 함께 달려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대상은 오직 한 분, 예수님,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또 한해 최선을 다해 달립시다. 여러분, 최선을 다해 달립시다. 주님 보면서 달려갑시다. 우리가 그 피니시 라인을 지날 때 그 모든 영광의 면류관 받을 것, 그 기쁨을 생각하면서 새해를 그렇게 기도하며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